꼴찌 피츠버그, 이래도 배지환 패싱 백오십이 킬로미터 강속구 통타, 이 루타 포함 이 안타 펄펄 날았다의 타율 이 할 육 푼 육 리. 피츠버그 파이어리츠 산하 트리플 A팀 인디애나폴리스 인디언스의 배지환 선수가 세인트폴 세인츠와의 원정 경기에서 일 번 타자 중견수로 선발 출전해 오 타수 이 안타 일 득점으로 맹활약하며 타격감을 끌어올렸습니다. 이날 배지환은 일 회 초 첫 타석부터 우완 투수의 구십사 점 구 마일 강속구를 받아쳐 중견수 방면 이 루타를 터뜨리며 산뜻하게 출발했습니다. 이로써 최근 세 경기 연속 안타와 열두 경기 연속 출루 행진을 이어갔고 지난 십팔 일 이후 여덟 경기 만에 장타를 기록했습니다. 영 대 삼으로 뒤진 오 회 초에는 일 사 일 루 상황에서 중견수 방면 안타를 추가하며 멀티히트를 완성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십삼 일 이후 다섯 경기 만에 나온 멀티히트입니다. 배지환은 이 안타로 이 루까지 진루한 뒤 후속 타자의 적시타 때 홈을 밟아 득점을 올렸습니다. 이후 두 타석에서는 범타로 물러났지만 이날 이 안타를 더하며 트리플 A 타율을 종전 이 할 오 푼 사 리에서 이 할 육 푼 육 리로 끌어올렸습니다. 팀은 삼 대 오로 패했으나 내셔널리그 중부지구 최하위에 머물고 있는 피츠버그의 배지환 선수가 존재감을 확실히 각인시키는 하루였습니다.